어, 그래서, 알았어, 형님. 여기 물 새가지고 지금 얘기 중이거든? 예, 예.
서로 이게, 야, 지금도 물이 떨어지네. 자, 이게 아랫집은 물이 새는데 윗집은 지금 새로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지금 깨끗한 상태입니다. 네? 지금 거의 세탁기는 지금 들어있는 상태고요. 세탁기를 쓰면 지금 아랫집은 물이 떨어지고 안 쓰면 안 떨어지고 그런 증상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유가 쪽을 한번 뜯어서 방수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관 쪽 연결 엘보 부위에서 좀 틈이 있습니다. 일단은 바닥 지금 방충은 그나마 양호한 것 같은데 일단은 자, 기존 방충이 물기가 좀 있네요. 이게 물기가 일단 오른쪽하고 저 안에하고 다 한번 보겠습니다. 틈 있는데 지금 저쪽 액정을, 방수 액정을 좀 발라줬습니다. 엘보 꺾이는데 이쪽에 좀 틈이 있어가지고요. 그리고 노브 커플링 가지고 배관 연장 해서 이렇게 꽂을 겁니다. 그러면 일단 넘치는 거는 없으니까요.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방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방수를 했고요. 지금 해킹건으로 살짝 건조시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 되었습니다. 밑에는 엑시아 바닥 조인 부분 뿌려줘 굳었고요. 며칠 이제 24시간 지난 다음에 물 뿌리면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소비자분이 안 하신다니까. 네, 마무리 되었습니다.